자, 여러분, 만약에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갑자기 AI 못하면 나가세요! 라고 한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 이게 실제로 세계 최대 컨설팅 기업 중 하나인 액센추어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무려 50만 명이 넘는 직원들에게 말이죠. 오늘은 이 회사가 던진 거대한 승부수가 어떻게 회사의 미래를 통째로 바꾸고 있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기술을 빨리 익히지 못하면 더 이상 일자리를 보장할 수 없습니다. 액센추어의 CEO가 50만 명의 직원들한테 직접 한 말이에요. 와, 정말 돌려 말하는 거 하나도 없죠? 이건 뭐 거의 선전포고 수준의 아주 단호하고 직접적인 메시지입니다. 자, 그럼 이 AI 최후 통첩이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지 한번 보죠. 이건 그냥 직원들한테 겁주는 그런 단순한 경고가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 120개국에서 사업을 하는 이 거대 기업이요. 이제부터 우리 회사는 오직 AI, 이 하나만 보고 간다. 이렇게 방향을 완전히 틀어버린 정말 거대한 전환의 신호탄이었던 거죠. 그럼 첫 번째 단계는 뭐였을까요? 바로 교육이었습니다. 근데 그 스케일이 무려 55만 명, 그러니까 전 직원을 대상으로 한 거예요. 모든 직원이 생성형 AI 기초 교육을 받게 한 거죠. 이렇게 해서 회사 전체의 기본적인 기술 수준, 그 기준선 자체를 그냥 한 번에 확 끌어올려버린 겁니다.
자, 그럼 이 엄청난 최후 통첩 뒤에 숨어있는 공식적인 계획은 과연 뭐였을까요? 그 이름은 바로 비즈니스 최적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름만 들어서는 뭐 그냥 평범한 경영 전략 같죠? 하지만 그 내용을 뜯어보면요. 이건 정말 회사를 뿌리부터 바꾸는 그야말로 혁명적인 계획이었습니다.
물론 말로만 바꾼다고 되는 게 아니죠. 이렇게 거대한 변화를 실행하려면 어마어마한 돈이 필요합니다. 과연 액센추어는 이 변화에 얼마를 썼을까요?
자, 금액을 한번 보세요. 8억 6,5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1조 원이 훌쩍 넘는 돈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이 돈을 단 6개월 만에 쏟아부었다는 거예요. 회사를 완전히 뜯어고치는데 말이죠. 이 AI 전환을 얼마나 시급하고 또 중요하게 생각했는지 딱 보여주는 숫자죠. 그럼 이 막대한 돈은 어디에 쓰였을까요? 크게 세 가지 방향으로 집행됐습니다. 첫째, 회사의 구조 자체를 AI 중심으로 싹 바꿉니다. 그리고 둘째, 이런 급격한 변화를 따라오기 힘든 직원들에게는 두둑한 퇴직금을 쥐어주면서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줬고요. 마지막으로 그렇게 해서 생긴 빈자리를 AI 전문가들로 아주 공격적으로 채워 넣은 겁니다. 한마디로 아주 체계적인 인력 물갈이 전략이었던 셈이죠.
네. 그래서 이제부터는 어떻게 이 AI 군단을 만들어 나갔는지 그 얘기를 해볼게요. 이건 단순히 직원들 몇 명 교육시키는 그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말 그대로 AI 기술로 완벽하게 무장한 새로운 부대를 창설하는 훨씬 더 근본적이고 공격적인 작업이었어요.
이 전략의 핵심은 뭐냐면 문이 두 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쪽 문으로는 변화에 적응하기 어려운 기존 직원들이 퇴직금을 받고 나갑니다. 동시에 다른 쪽 문으로는 AI와 데이터 기술을 가진 새로운 전문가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는 거죠. 나가는 사람, 들어오는 사람을 동시에 관리한 겁니다.
그래서 결과가 어땠을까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정말 극적으로 드러납니다. 2023년에 4만 명이었던 AI 데이터 전문가가 2년 뒤인 2025년에는 7만 7천 명, 거의 8만 명 가까이 늘어날 걸로 예상돼요. 두 배죠, 두 배. 이 회사의 전략이 얼마나 빠르고 또 얼마나 확실하게 실행되고 있는지를 한눈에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이렇게 회사 전체를 뒤흔들고 1조 원이 넘는 돈까지 쏟아 부었는데 과연 이 엄청난 도박은 성공했을까요? 그 결과를 한번 보시죠.
성공 여부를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지표는 역시 돈이겠죠. 매출액을 한번 보세요. 2025년 예상 연간 매출이 697억 달러, 거의 700억 달러에 육박합니다. 이게 우리 돈으로 하면 90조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에요. 일단 이 규모부터가 정말 압도적입니다.
근데 그냥 매출액이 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이 7%라는 숫자, 전년 대비 매출 성장률이에요. 그리고 CEO가 직접 밝혔습니다. 이 성장은 다른 무엇도 아닌 우리가 AI에 과감하게 먼저 투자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라고요.
놀라운 건 이게 다가 아니에요. 돈을 더 벌기만 한 게 아닙니다. 회사 체질을 바꾸면서 비용까지 줄였어요. 예상되는 비용 절감액이 10억 달러 이상, 우리 돈으로 1조 3천억 원이 넘는 돈을 아끼게 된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그럼 어떻게 이런 성공이 가능했을까요? 뭐 운이 좋았던 게 아닙니다. 우선 시장에서 AI를 도입하려는 고객들의 수요가 정말 폭발적으로 늘었어요. 타이밍이 맞았던 거죠. 그리고 경영진이 이걸 놓치지 않고 AI를 우리 회사의 핵심이다, 이렇게 딱 중심을 잡았고요. 여기서 아낀 비용은 또다시 AI 교육에 재투자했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벌어서 다시 AI에 투자하고 그게 또 돈을 버는 완벽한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낸 겁니다. 결국 액센추어의 이야기는 앞으로 다른 기업들이 따라갈 수 있는 하나의 청사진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건 우리 모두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죠. AI에 적응하던가 아니면 도태되던가. 여러분, 이게 과연 여러분의 회사, 그리고 우리 모두의 미래가 될까요?